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여정입니다. 자신의 생년월일시를 토대로 인생의 희노애락을 느끼며 최선의 선택을 하기 바랍니다. 자신의 사주가 궁금하면 댓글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병인일 여자의 타고난 특성을 정리해보고 최선의 선택을 위한 제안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인지살이 병화는 타오르는 불로 투지와 인내가 남다르며 우두머리입니다. 포부가 크고 허영과 사치가 있고 멋을 내며 창작력이 있습니다. 병화는 성급하여 손해보기도 하고 병화는 배우자와 화합이 어려우니 외로운 인생입니다. 병인지살은 재물복이 좋으나 낭비하여 재물을 모으기 어렵고 상속을 받아도 지키기 어렵습니다. 병인지살은 친가보다는 외가나 어머님의 보살핌을 받고 인덕이 많습니다. 병인지살은 노중화로 화상의 위험이 있고 물을 가까이 하면 좋습니다. 병인지살은 어려운 사람을 도와야 말년운이 좋고 병인지살은 거침없이 드러내기를 좋아하고 솔직하고 적극적입니다. 원한을 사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병인지살은 악의가 없으며 즉흥적 판단이나 시비가 있어도 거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병인지살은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쉽게 친해지며 좌중을 재미있게 압도합니다. 병인지살은 돌출적 언행과 독불장군식 일처리로 주위 사람이 고생하는 경우가 많고 병인지살은 참을성이 부족하고 바른 말을 잘해 공분을 자아내어 불화와 마찰을 일으킵니다. 병인지살은 홍염을 보니 타인의 감언이설에 부화내동하기 쉽고 경거망동하면 구설 시비로 곤혹을 치릅니다. 병인지살이 과숙을 보면 일탈하기 쉽고 도화운의 노랑과 일탈하기 쉽습니다. 병인일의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병인지살은 공무원, 군인, 경찰이 적합하고 병인지살은 우두머리 기질을 갖고 있고 학당일 이므로 교육자가 천직입니다. 교육, 예술, 음악, 문학, 보험, 정보산업, 자선업, 검찰, 교정, 교도관의 적성이 맞습니다. 병인일 배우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병인지살이 편관이 지살이므로 남편이 수완가이나 박학무용으로 복이 없습니다. 편관지살은 외교관이나 해외 무역으로 재물을 취득하나 해외 출입이 잦아 공방수가 있습니다. 병인지살은 계해생과 궁합이 좋고 돼지띠와 개띠와 인연이 있고 병인지살은 인유원진으로 닭띠를 피해야 하고 인사형이므로 4월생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병인일 부친과 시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병인지살이 편재가 망신이므로 부친이 공직자이거나 부유합니다. 편재 망신은 부친으로 인하여 재물을 잃거나 망신을 당할 수 있고 병인지살이 시모 정재가 지살이므로 외국 무역을 하여 재물을 추구하나 신통치가 않습니다. 제욕이 많아 수존노입니다.
병인지살이 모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병인지살이 모친 정인이 겁살이므로 모친이 큰 부자이거나 재물과 명예를 감당하기 어려워 겁탈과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정인 겁살이 효신이므로 시모와 고부 갈등이 있습니다. 병인일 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병인지살이 아들 식신이 역마이므로 아들이 유학을 갑니다. 식신 역마는 건강하고 복록이 있고 일머리가 뛰어나며 박학다식하고 계산적이며 폼생폼사입니다. 식신 역마는 관심을 집중시키는데 능수능란합니다. 병인일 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병인지살이 딸 상관이 망신이므로 눈치 빠르고 언변이 좋고 인기를 얻고 용모가 준수하고 계산력이 빠르고 문장력이 좋습니다. 상관망신은 노출로 인하여 수익을 보고 상관망신은 딸로 인하여 망신을 당할 수 있고 상관망신은 스스로 만혼을 합니다. 병인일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병인지살이 인은 머리, 담, 눈, 손, 근육, 동맥, 무릎, 팔을 의미하고 병은 소장과 어깨를 의미합니다. 병인지살은 심장, 소장, 울화, 고혈압, 대장, 폐, 골다공증, 신경계, 간장에 주의해야 합니다. 병인일 최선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병인지살은 금전관리에 취약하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받고 낭비를 막고 과욕을 줄이면 인생의 복록이 지속됩니다. 이상 병인일 여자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 질문이나 다른 생각과 조언이 있으시면 댓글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